아, 이제 또 방, 재개하겠습니다. 음, 이게 허, 맛있겠죠? 어, 주윤님 안녕하세요. 지금 그 뷔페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짜 오랜만이네요. 음, 이제 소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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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맞아요. 무한리필인데 아마 이거 먹으면 끝날 것 같아요. 너무 배불러가지고. 제가 그 이거 뭐지? 샤브샤브를 먼저 먹고, 여기가 만수채라는 데가 샤브샤브를 먹고 그 다음에 뷔페를 먹을 수 있는 데예요. 그래서 소떡 소떡 버. 음, 맛있습니다. <laughs> 호떡 버. <laughs> 네, 맞아요. 유튜브에 올라가요. 회도 많이 있고 그 고기들도 많아, 많이 있어요. 음, 이게 이걸 받으려면 줄 서서 받아야 돼요. 이게 엄청 맛있는 건데 줄 서서 받아야 돼요. 여기 사람 엄청 많아요. 여기. 이게 저희 물티슈거든요. 제가 이거 물티슈 그 배달을 해서 배달하고 나서 바로 먹으러 왔습니다. 뷔페는 이거 뭐지? 그릇 갖고 오려면은 또 시간이 걸리니까 아예 그냥 한 번에 그릇을 다 갖고 왔어요.
이거 먹고, 아, 걔는 그 걔도 한 번씩 같이 해요. 근데 지금은 오늘은 제가 오늘 배달 와가지고 배달 왔다가 그랬다가 그냥 하는 거라서, 그래서 오늘은 저 혼자 있어요. 오리고기 뭐 이 만수채가 어? 어 나오셨나요? 아, 썸네일이요? 아, 그게 어떻게 하는지 정확히 몰라가지고 한번 배워서 한번 썸네일도 한번 넣어봐야겠어요. 유튜브 썸네일 말하는 거죠? 그것도 배우면 한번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참치. 참치입니다. 네, 주일님은 뭐 드셨어요? 아, 벌써 배불러. 난 이거 먹고. 주일님은 뭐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음. 근데 호떡에 고추장이 들어가 있네요. 전 고추장 별로 싫어하는데.
고추장이 뿌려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좀 <laughs> 고기 고기 어. 근데 큰일 났어요. 아직 음식들 많은데 배불러. <laughs> 아, 이게 한 그릇 치웠는데 어, 이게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 아, 음. 제가 원래 다이어트를 하는데 그래서 엄청 고민을 했어요. 뷔페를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예, 맞아요. 여기는 어, 벌금이 얼마지? 환경 부담금 오천 원인가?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는 남겨도 상관없더라고요. 피자가 너무 커서 고비예요. 어, 이거 먹으면 이제 딴 거 못 먹을 텐데. 양념치킨 버. Hi. 제가 아프리카 티비랑 인스타그램이랑 그 같이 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외국인, 외국분이 그 들어오셔서 그래서 나가셨네. 아, 망했어. 이게 음식과의 전쟁이야. <laughs> 이거 먹고 그러고 그것도 먹어야 되거든요. 디저트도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디저트도 먹어야 되는데 망했어. 연어입니다, 연어. 음, 안녕하세요. 한 명 더, 더 들어오셨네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고기 고기 버. 저에게 힘을 주세요. 지금 음식이랑 사투 중입니다. 지금 이거 먹고 디저트도 먹어야 돼가지고 지금 배가 지금 비상사태예요. 터지, 터질 것 같아요, 오늘. 아, 하나님 나가셨네.
노일님, 저희 힘을 주세요. 음, 배가 터, 터질 것 같아요. 좀 드실래요? 아, 아이고, 어휴. 여기에 겨자가 들어가 있어서 코가 좀 찡하네요. What the fuck? 탕수육밥. 음. 라면 맛있게 드세요. 여기 인천 중구 오실 일 있으면 여기 만수채가 진짜 맛있어요. 만수채로 한번 가서 한번 먹어보세요. 아이고 배야. 제가 이래서 다이어트를 못하나 봐요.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머리만 그렇게 말하고 몸은 입인, 입은 그냥 먹고 있어요. 대-, 대신에 다이어트를 해서 저녁에는 진짜 우유랑 닭가슴살 이렇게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요즘에. 점심에 좀, 어, 주일님 어디 사세요? 응. 남쪽이면 어디죠? 남쪽이면 모르겠다. <clears throat> 근데 드디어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두 개 남고 이제 그 디저트를 먹으면 끝입니다. 안녕하세요. 거의 다 먹었네. 어, 나가셨네. 아, 네, 나가셨어. 혼자 먹어야지.
아, 배불러. 오늘은 디저트를 먹어야 되는데, 나 디저트를 이걸 먹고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저녁 굶는다는 생각으로 먹겠습니다. 피자 버. 맛있네. 엄마 안녕. 이제 디저트를 가지고 와야 되는, 되는데 그 디저트 가져오는 동안에 다시 껐다가 다시 디저트 가지고 와서 다시 킬게. 알겠지? 좀 이따가 봐. 지금 디저트 갖고 와야 돼.